엄마도 못하는데.
어허이 참나. 이런 걸 한번 해봐야지.
어 좋다. 아 이래 이래 좋은 게 말.
아니요, 이 뒤에 녹차밭이고 저 산 뒤에가 낙동강이고 해서 경치가 너무 좋아요.
예. 어.
이게 한 10만 평 돼.
어.
10만 평이나 되니까 저- 즐기면 됩니다.
예. 예.
어, 두 시간 걸립니다. 다 돌아보는데.
어.
그러니까 즐기세요. 그러고 눈에 보이면 감 하나씩 따 드세요.
어, 네.
예, 됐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
어, 방이 두 개네.
아, 진짜요?
네, 맞아요. 방이 두 개네.
야, 나 이런 거 진짜 처음 와봐.
엄마 내려가다 다리 힘도 아프네. 엄마 그래 내려가야 되겠다. 가다 감 몇 개 따가지고 와야 되겠다.
음, 깔끔한데?
봐봐봐 이게 그거 있나 봐봐.
뭐야?
봐도 하고 있나 봐봐.
아, 있겠죠.
커피포트. 아니 다 있네.
아, 있네.
응. 가라고 저. 일단은 그거 저기 고기 냉장고 넣어놔라.
아, 맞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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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고기하고 다 냉장고 넣어놔라.
녹차. 우리의 숙소. 가자. 따지 마세요. 우리 따도 된다 했는데.
어 빨리 먹어 사람들이 그렇지만
그 밑에 좀 많더만은.
이제 저쪽이 다 경밭, 아, 저긴 체험하는 곳인가?
어. 아, 맞네.
아니 그럼 아까 마을 가자는 게 무슨 말이야?
아,
처음 말하는데?
웃기다. 어, 눈이 어떡해. 아니. 웰컴!
문이 저긴 줄 알았어.
화려하다.
나 그냥 색깔별로 골라왔어.
야, 진짜 화려하다.
깔아야 될 것 같아.
우와 이거 개쩐다. 화면 이렇게 싹싹 잡네. 아까 이렇게 하니까 바로 와 개쩐다. 헉, 이거 무슨 폰? 이거 타이머 돼 있겠 됐다.
어서, 어서.
이거면 우리 아까 걔네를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따라라라, 따라.
근데 걔네는 몇 몇 명만 입었더라.
아 그래?
다 안 입었나?
입고 입고.
아이 안 되겠네. 우리처럼 세트로 입을 필요는 없음.
이거 뽑고 버선 뽑을까?
좋아 좋아.
어.
그래.
뭔데 눈 감고 뽑는 거야?
아니 아니지 얘네 얘가 번호를 미리 설정해 놓고 우리가 번호를 외치면 걔가 그걸 주는
아,
아,
거지.
아, 아,
아 그래?
우리가 뒤돌아
좋아요.
그러네.
뒤돌아서 얘가 이제 설정을 하는 거야.
어, 다시 돌아보자.
그래가지고
아, 아.
아 아니죠 우리가 문 닫고 방 안에서 섞어 있고 얘가 이제 섞어놓고 이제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아 좋아.
뭐야 무슨 연애 프로그램이야? 이렇게 일렬로 그대로 와서 있는 거야.
아니다 아니다 아, 아니다 아니다 야 네가 안에 들어가서 해라. 우리가 여기 앉을게 이렇게 잘라라.
아 좋다 좋다 좋다.
어 맞지? 그리고 문을 탁 열면 자기 더럽히는 바지가 내 거야.
그치 우리 그치 그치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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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지?
알겠습니다.
괜찮은데?
김예진 에따 시킨 거 졸라 많네요.
버섯도 다 긁어가.
당연히 안 걸리지?
이 옷 입기 바쁨 지금.
뭘 걸려?
안 걸리지 여기.
가방 가방.
옷, 옷, 가방.
자, 문 닫으면 이 화면 앵글이 안 걸리.
뭐가 걸려?
어.
오케이.
우리 자 우리 가위 가위바위보에서 번호 고르 아 앉을 순서
자, 개웃기다. 번호 번호.
그냥 앉으면 돼. 어, 어.
앉을 순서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랜덤이지만 이기면 기분 좋다 이가 자기가 고른 거니까.
센터 센터.
센터 오케이.
아 근데 예진이가 몰라야 되잖아.
센터, 오케이.
우리가 뭐 어디 앉는지.
아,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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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그치 그치 그치.
다시 하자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오케이 처음으로 바뀌었어요.
오. 우리 우리끼리 짝게.
어, 어.
아니 그냥 말하지 말고 앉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근데 자기가 원하는 그게 있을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손가락으로 표시.
아니 아니 그러면
손가락 표시하면. 아니 너무 뭐가 많아진다 이거.
야, 너무 콘텐츠가 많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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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Too much.
아 오케이 오케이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손으로 여기서부터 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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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거거든.
오케이.
어.
어, 알아서 손가락 표시하고.
음 음.
아, 이거 김예희 시점으로도 찍어야 되는데, 아.
예진아 하나 찍고 있어.
이제 셀폰은
아 예진이 예진 폰이 저기 있다.
폰 뺏겼어.
폰이 저기 있다.
잠깐 내 휴대폰 있을 건데.
오케이, 오케이.
아 셀카? 어.
뭐 아무튼.
뭐, 오케이. 어.
난 선택권이 없네.
문지방 컷으로 찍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약간 보여?
찍힌 거 아니야?
약간 보여서.
야, 요, 요로, 요로 좀 땡겨온다.
근데 좀 졌네.
우리 끝났어.
잠깐만.
어.
떨린다.
난 5번.
떨리는 게 웃기다.
니도 눈 감아야 돼.
어. 뭐 어떻게 뽑아?
어, 섞어 섞어 섞어.
섞을 거야.
눈 감게, 눈 감았지?
어 가만. 가져가는 거임?
아 색깔 조합이 너무 별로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라고요?
네?
이름이 뭐예요?
예쁜 예쁜 애 이름 뭐냐?
아, 저는 정말 저 옥순 옥순이라고 하네요.
옥순 옥순 옥순이다 옥순. 몇, 십, 몇 기? 13기?
몇 기예요?
저는 107기요.
아, 그렇군요.
취미가 취미가 하수구 탐방하는 게
네.
이거 어디 유출될까 겁나.
야, 나 이거 유튜브 올릴 거야.
안 돼. 나 형사끼리 박혀.
영숙입니다.
이거 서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부산에 우리 이서 씨는 촬영 감독.
내가 너한테 괜한 말 했. 아 여기다 종이 종이 밑에다 깔라.
봐봐.
맞아 여기 따뜻함.
나는 졸업을 하고 그 나머지 친구는 취업을 한 거야. 근데 걔는
근데 뭔가 뭔가 물 그러니까 무서울 것 같아.
울타리 잘 돼 있는 주택. 우리는 개가 탈출하는 거.
자기 원하는 반응 안 해주면 겁나 <laughs> 삐지.
우리 언제 나갈 거야?
이거 먹고?
어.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 라지 옷이 없어.
먹고 찾아보자.
아니 나 여기 놔뒀거든?
미안, 난 거기 있는 옷 가져간 적 없어.
아 그래? 누구야?
예전을 바로 보냈네.
같이 해야지.
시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구독.
알림 설정. 앞에 잘렸다. 안 쓸 거잖아, 이거 찍어. 쓸 거야. 아, 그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너도 할래?
하라고 했는데 분실 신고가 됐던가요?
어, 그래 분실 신고로 돼 있는가 봐.
우리 분실.